와. 네, 끼고 왔어요? 와, 다슬기 엄청 많네, 여기도. 음, 틀, 틀려요. 얘는 밑에가, 예, 털이, 털이 나 있잖아. 털이 아닌 것 같아? 아, 또 많네. 멀리서 보니까 느타리 같아, 꼭. 아, 썩은 것도 있네. 아, 깨끗한 걸로만 채취를 하겠습니다. 벌써 노균들이 돼가고 있네요. 어휴, 조심하세요.
여기도 송이밭이에요?
응. 여기도 생겨.
아, 미쳤다. 지금 이 계절에 장인어른 깜짝 놀라시겠네. 어머니 한번 와서 좀 봐주세요. 이거 송이 맞는지. 맞아요? 야, 누가 왜 여기 집이 이렇게 나오고. 오, 좋아. 오, 대박. <laughs> 오, 향 엄청 좋아, 어머니. <laughs> 어머니 여기서 좀 더 뒤져보자고요. 예, 잘라줄게. 예, 도망가? <laughs> 아, 미쳤다, 진짜. 지금 오늘은 며칠이죠? 십이, 시월 이십칠일인가? 그죠? 내일 모레면 십일월이잖아. 와, 야, 이쁘다. 이뻐. 야, 요 자리는 또 구광자리. 딱 기억해놔야 돼. 어머니 나온다는데 오니까 나 있네, 진짜. <laughs> 저쪽도 잘 봐야 되겠다.
지저분해.
아, 벌써 누가 뒤집었어요?
응. 여기는 안 뒤져봤는데,
그냥 낙엽잎에 수, 숨어 있어가지고.
이렇게 낙엽 밑에 이렇게 하면, 어떻게 그래도 내려다 가네.
예. 예, 아니, 하, 역시 이게 딱, 그 이게 산에서 딱 보이는 사람한테만 보이는 거야, 이게. 그죠?
땅 눌러보고,
<laughs> 장인어른 가지도 말라 그랬더니 이제 보시면 또 한 번 나가실 것 같은데. <laughs> 와, 신난다. 능이백숙은 많이 먹어봤으니까 저 송이백숙.
이거 먹고 해.
김장할 때 저기 가마솥에 한번 팍 끓여가지고.
응. 그런다고 좋죠. 이게 하도 처먹어서 조그만 거는 남겨놔가지고 이렇게 조금. 응.
그것도 잔대요?
응. 캐다 놨다 이런 거 막 넣고서 해먹어.
응. 송이백숙 끓일 때.
응. 조금해. 나도, 나도 조금해.
예. 더 키워서.
또 있어요?
이게 조그만 생겨. 이런 거 먹고, 조그만 생겨. 예. 조금, 예, 예.
에이. 예. 아, 이게 왜 자연산은 저 땅 밑에서부터 대공이 올라와서 길구나, 대공이.
응, 그럼 이게, 이게 자연산이지.
아, 대공만 보면 아는 거예요, 그래? 밭에서 나는 거 그거 짧을 거 아니야?
모가지가 없지, 이게.
어, 예.
목이 없어, 이게.
아, 그럼 그, 그 약초상에서도 딱 보면 알겠구나, 자연산인지 아닌지.
그럼, 터졌어. 늙었어. 응. 다 썩었어.
예.
다 썩었어.
예, 썩었네. 아, 좀 일찍 왔었어야 되는데. 아, 아까워라. 와, 어머니 여기도 엄청나다.
응?
엄청나. 예. 아, 다 늙, 늙었어, 다. 뭐야, 이게, 씨.
응. 응. 아야.
아,
배추값 좋대.
좋대요?
응.
와, 이게 다 돈 아니야, 이거.
돈이나 많네. 이거 먹으면 아마 몇 천만 원 나올걸? 이리, 이리 천만.
저, 저 위에까지 다잖아.
응. 한 포기 삼천 원씩만 잡아도 얼마야.
삼천 원이요.
응. 여기서도 삼천 원씩 파는데.
꽃송이 버섯이 어머니 여름에 장마질 때쯤 이런 데 있잖아요. 전나무숲. 저런 데.
그래, 그런데 많이 나와.
예, 그런 데 많대요.
응?
없던데? 아.